안녕하십니까. 수원대학교 이준희 교수의 경영과 만남입니다. 오늘도 유익하고 유용한 방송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PSST 방식의 팀 구성을 하는 어, 방법에 대해 이야기 나눌 건데요. 아, 먼저 팀 구성 이야기를 설명하기에 앞서서 알앤디에 대해 살짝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사업을 시작할 때, 팀을 구성할 때 음, 알앤디 형태는 두 가지로 볼 수 있고, 이때 음, 심사숙고한 탐험과 전략이 필요합니다. 팀을 구성하는 것은 결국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강력한 팀을 만드는 건데요. 여러분이 간절히 원해서 어, 시작한 사업을 성공적으로 수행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새로운 가치를 경쟁 시장에 꾸준히 제안할 수 있는 비즈니스 모델 알앤디 팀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안경으로 성공한 와비파커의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죠. 아마존, 구글, 나이키 등을 제치고 이천십오 년에 패스트 캠퍼, 패스트 컴퍼니가 선정한 세계에서 가장 혁신적인 기업으로 꼽힌 와비파커 기업의 경우도 팀 배경이 재미있습니다. 아, <laughs> 네 명의 창업자들이 생물공학, 의료기관 근무, 아, 의료기관에 근무하거나 아니면 컨설팅, 금융계까지 다양한 경험이 있다는 거죠. 어, 그렇기에 폭넓은 식견으로 수익 모델을 찾아 고객이 안경을 구매하는 데 성공했던 비즈니스 중 하나죠. 여기에서 비즈니스 모델 알앤디 팀의 중요성은 기존의 전통적인 방식에 얽매이지 않고, 어, 사고방식을 전환하여 우리의 비즈니스 모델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거나 확장시키는 팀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제품과 솔루션을 만드는 기술 알앤디 팀입니다. 폭스바겐의 경우 알앤디 지출 비용이 십팔조 이천억 원이고 애플은 십삼조 사천억 원으로 압도적입니다. 그런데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 예비 초기 기업들의 경우 일 인 또는 이 인으로 구성한 팀 구성원이 대부분이죠. 이럴 때는 기술 개발 과정에서 인큐베이터 할 때 어려움을 겪거나 아예 포기할 때가 많은데요. 아, 그러면 이런 질문을 하겠죠. 어떻게 기술 개발팀을 구성할 수 있는데? 라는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여러분이, 어, 요즘은 다양하고 많은 일을 하셔서, 하셔야 해서 사실 시간적인 여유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어, 부동산 관련 종사자분들이 과거에는, 어, 부동산은 무조건 발품팔이로 현장 답사를 하는 게 필수였는데 요즘은 구글어스라는 플랫폼을 이용합니다. 아, 구글어스에 들어가면 육안으로, 음, 사업부지나 주변의 토지 이용 등 확인이 가능해서 급할 때는 현장 상황을 구글어스를 통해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술 알앤디 팀을 구성하는 방법은 단순히 접근하시면 실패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정말 저도 기술, 어, 어, 지도, 어, 저도 교수이긴 하지만 이론적으로 어, 설명한 게 제일 답답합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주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이론을 부연 설명할 때는 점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기술 알앤디 팀을 구성할 때 좀 더 빠르고 확실하게 발견할 수 있는 방법은 마이클 포터의 value chain 모델을 잘 활용하십시오. 마이클 포터는 굉장히 유명한 어, 경영학, 경제학을 주로 연구하는 교수입니다. 어, 여하튼 일 인 기업이라도 얼마든지 마이클 포터의 value chain 모델을 통해 value chain을 왜 활용해야 하는가라는 어, 의구심이 해결하게 됩니다. 음. Value chain을 정의하자면 어, 기업이 지속적으로 움직일 때 어, 그것을 구글어스와 같이 지도화로 나타냄으로써 복잡한 과정을 시각화하여 분석할 수 있는 프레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primary activity는 주로 기업의 활동입니다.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원재료가 필요하잖아요. 어, 플라스틱이나 어, 금속이나 실리콘이나 그리고 생산하기 위해서는 제조, 조립, 어, 검사 등의 활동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마지, 어, 만들고 나면 보관하고 배송하는데 배송 시스템은 너무나 이제 잘 돼 있죠. 어, 마지막으로 마케팅과 서비스를 통해서 고객까지 전달되어 기본적으로 기업은 주로 이러한 활동을 하게 됩니다. 어, 그 다음 음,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 나타납니다. 기업들이 간과하는 부분인데요. 그건 바로 지원 활동이라는 영역입니다. 영어로 secondary, 어, 서포트 액티비티라는, 라고 하는데 여기서 이 지원 활동은 주 활동에서 원료 공급이 차단되거나 어, 일본에서 뭐 예를 들면 그렇죠. 일본에서 반도체 산업 핵심 원료인 불화수소 공급을 중단되어 결국 기술 개발을 통해 어, 우리나라가 해결 어, 되잖아요. 어, 또는 들어가는 비용이 점점 부담되고 음, 또 뭘까요? 음, 아니면 어, 씨에스 직원들이 계속 회사에서 그만두네? 어, 사람을 구하기도 어렵고 그런데 말이야, 어, 우리 회사만 그런 게 아니, 아니라 우리 업계 모두의 고민이라고 결론을 내리면 어, 어 이거 우리가 유사한 산업에 개발하면 성공할 것 같아. 어, 어, 우리가 이거 개발하면 우리 영업이익이 높아질 것 같아. 라고 기술 알앤디에 대한 개발 고민을 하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아마존 기업의 각, 어, 각각의 제품과 솔루션의 탄생 연대기를 보면 working backward라는 어, 고객이 집착해서 출발했다고 강조하지만 사실 주주 가치를 극대화하기 어, 하, 하는 노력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마존이 강력한 플랫폼을 만들기 위해 목적은 주활동을 세분화하여 최적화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였다고 어, 어, 전 개인적으로 판단합니다. 그래서 기술 알앤디 팀은 한편으로 다양한 기술의 애로사항을 해결하는 구성원이죠. 이러한 구성원은 내부도 될 수 있고 외부도 될 수 있습니다.
어, 그러나 내부든 외부든 간에 서로 간의 신뢰는 당연히 주어져야 합니다. 여기서 일 인 기업의 경우 특히 외부를 통해 어, 어쩔 수 없이 기술 애로의 문제를 incubating 해야 하는 어려운 과정을 겪게 되는데, 이러한 문제를 조금 쉽게 해결할 수 있도록 추천해 드리고 싶은 우리나라의 최고의 기업, 아, 우리나라의 최고의, 최고의 정부기관이 있습니다. 아, 그것은 엔티아이에스라는 곳인데요. 어, 과, 과기정통부 산하기관으로서 국가과학기술지식 정보서비스 플랫폼입니다. 어, 이곳이 얼마나 대단한 정보를 우리에게 제공해 주는 기관이냐면, 어, 기술정보에 대한, 어, 과학기술정보 논문, 특허, 연구보고서 등, 어, 약 일억 삼천만 건이, 어, 디비로 구축되어 있습니다. 여하튼, 어, 딱 일 분 만에, 어, 뭐로 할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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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외선 카메라가 우리나라의, 우리나라에서 연구할 수 있는 연구자 정보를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팁 하나 알려드리면 대학, 대학마다 산학협력단이 있어서 기술 이전 담당자 매니저 또는 기술 사업화 매니저를 통해 연락하여 담당 교수와, 어, 미팅을 요청하면 얼마든지 기술 애로에 대한 미팅이 가능합니다. 단, 어, 거절, 아, 상대방이 거절한 이유도 때론 발생합니다. 이러한 경우는 연구자들이 단순히 스케줄 때문에 거절하기보다는 기술 애로를 듣, 묻고 참여하는 창업주들의 준비가 덜 되었거나, 어, 복, 어, 복합적인 부분입니다. 음, 연구자들이 보는 관점은 단순히, 어, 기술을 해결하는 것만 평가하는 게 아니라, 음, 해당 기술을 기초적인 수준에서 이해 못하거나 미리 준비한 자료가 없거나 사업의 비전이 불투명 또는 목표가 없거나 이럴 때 미팅이 결렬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창업자들은 준비가 되어야 합니다. 어, 모든 것이 어려, 여러분의 생각대로 움직여주면 기존 팀 구성, 사업계획서 항목에 어, 이렇게 추가되어 조금 더 지원 사업을 실행할 수 있는 팀 구성으로 재탄생합니다. 그러면 정부 지원 사업계획서에 왜 우리나라 최고의 연구자들과 협업하는 모습을 비춰야 할까요? 블라인드 형태의 서류를 평가하는 심사역들은 투자 관점에서 어, 여러분을 본다는 겁니다. 좋은 평가를 받기 위해서는 훌륭한 팀 구성으로 value를 높여야 합니다. 서류의 높은 점수는 곧 투자하고 싶어하는 팀으로 value를 충분히 인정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이야기 괜찮으셨나요? 어, 그럼 다음 강의에도 더욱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하겠습니다. 편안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